자, 유튜브 분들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긍정인입니다. 오늘 리뷰할 카트바디는 이 9월의 행운 패키지에서 나온 상품이고요. 구성품을 보시면 이제 가브리엘 X, 이 카트바디가 제가 아이템 카트바디인지 스피드 카트바디인지 잘 몰랐는데 스피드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래도 2만원이란 돈이 너무 이게 살 가치가 있는 카트바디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캐릭터도 무제한 준다고 하니까 제가 일단은 <laughs> 예, 구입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구입을 해볼게요. 아, 이거 유튜브 채팅창도 나오면 좋겠는데 렉 먹어가지고. 네오의 신상카트 넘버 4 저 5개 주고 가브리엘이랑 가브리엘 X. 가브리엘이 캐릭터지? 오케이. 자, 가브리엘. 이거 그 캐릭터 좀 이뻐서 좋네. 웃어볼까? 자, 그리고 가브리엘 X. 요거는 이제 스피드 카트바디로 분류가 돼 있네요. 즐겨찾기를 한 다음에, 아, 모션을 다 보여달라고요? 변태 자식. 자, 이거는 헉 쳤을 때 나오는 거. 이거 우는 거. 아니, 이런 거까지 리뷰를 해야 돼, 근데? 빠르게. 화나는 거, 윙크. 어떻게 보면 이게 2만원짜리니까 여러분들 다 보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자, 이거 6번. 이거는 7번. 자는 거. <laughs> 이거를 왜 하는 거지? 아무튼, 네, 가브리엘 X. 드리프트 810. 가속력 795. 아, 이런 거 다 일단 치우고 해야 될 것 같아. 앞에서 불 나오고, 이렇게 앞에서 불 나오고. 오, 출발 왜 이렇게 빨라? 감속 체크지? 아, 왜 달려? 자, 유턴 감속. 자, 120 초반. 이것도 120 초반. 자, 박았고요. 안정적일 수도 있잖아.
아, 이거, 야, 잠깐만. 듀얼부터 터지는데 290은 안 넘는다고? 잠깐만요. 미쳤나봐. 근데 캐릭터 이쁘다. 캐릭터는 진짜 이쁘다. 가브리엘. 가브리엘. <laughs> 오케이. 오, 야, 안정성 좋은 것 같아. 야, 저 새끼 2만원 주고 저걸 샀다고? 이러실 것 같은데 일단은 무시하고 게임을 할게요. 아, 난 사람들이 말을 들리지 않는다. 아, 난 들리지 않는다. 자, 게임 해보자. 자, 난 들리지 않는다. <laughs> 아, 너희들과 소통을 끊겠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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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1등. 와, 좋아. 와, 차 개사기. <laughs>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다. 와, 좋아. 와, 골스를 방금 물리치는 거 보신 분. <laughs> 아, 가브리엘 이름값 하네. 그냥 잡히고. 오케이. 아우, 아름답다. 이거 봐요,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여러분들도 2차로 게임하면 1등 할 수 있어요. 와, 이거 차빨로 1등 한 것 같아. 아우, 씨. 아우, 씨. 핸들이 왜 안 돌아가. 보셨죠? 아, 이거 압도적 1등. <laughs> 진짜 좋은 것 같은데? 어? 오, 세레모니 이쁘다. 이번에 좀 빠르게 나온 것 같은데? <laughs> 아무도 대답을 안 해. 오, 아, 낚였다. 전성기 유영혁 낚였다. 오, 뭐야. 긍정인, 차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.
아, 안녕하세요. 흑우 긍정인입니다. 오늘 리뷰할 카트바디는 아니고요. 캐릭터는 가브리엘인데 무지하게 이뻐요. 네. <laughs> 이제 1등은 해야지. 근데 장난 아니고 진짜 빠른 것 같은데? 아씨, 왜 프로토가 따라와? 아씨. 보셨죠? 아, 가브리엘이기 때문에 방금 가능했던 패왕색 패기. 와, 이거 아름이었으면, 불코였으면 이거 내가 졌다, 이거. 어우씨, 왜 이래, 이거. 아우, 이쁘다. 이뻐요, 네. 에퍼님이 뭐 하시는 분인데요 하시는데, 듣보일걸. 너네들은 가브리엘이란 이름으로. <laughs> 아, 자괴감. 오! 오! 차 개좋아. 와, 이거 당장 구입해야 되겠는걸?
아니, 뭐지? 왜 좋지? 아, 톡톡이 속도가 안 나오는구나. 감속쳐서. 안 낚여. 아, 중달존에 떨어지게 될 것이니. 아, 차 존나 썩었어! 씨발! 2만원 날라갔어! 아, 아니야. 2만원 중에 네오의 신상카트, 그래, 여기에 한번 모든 걸 걸어보자. 2만원치. 코튼엑스 무제한 나오면 좀 할만해. 오케이, 루루9. 오케이. 오카이! 스플릿 윈드. 코튼엑스! 오케이, 닥치라고? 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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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튼엑스가 나왔는데! 킹크랩. 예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씨발 2만원. 와, 공중분해 돼버렸네. 야, 이거 씨. 이런 후구가 있단 말이야?